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?
아빠의 미국 회사.
회사. 맞아요. 회사 갈 준비 됐어요? 구경하러 갈 준비 됐어요?
근데 아빠가 여기 다니는 줄 알고 미국 선생님이 저한테 말을 걸면 어떡해요?
오늘은 아마 회사 쉬는 날이어서 아무도 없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
그러면 문도 닫혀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빠는 열 수 있어요. 출입증으로. 출입 카드 같은 게 있어.
좀 챙겨왔어?
응.
안녕하세요.
저는
저는 찐남매 찐남입니다.
찐남? 아니, 찐매.
찐매입니다.
그럼 바로 찐남은 어디 있어요?
우리 엄마입니다.
여기 있습니다. 아이, 어색해하지 말고 제발 좀 더 깊이 빠져면. 오, 좋은 거.
그리고 이거 선풍기예요.
어허.
그리고 후레쉬도 돼요. 그리고 후레쉬도 돼요. 그리고 후레쉬도 돼요.
채이 거는 뭐요?
이게요. 아빠 회사에서 준 거.
아빠 회사에서 준 거.
안 하고 왔네요.
봐봐요.
항상 응원해.
귀엽죠?
그거 아니야? 아빠 뒤에.
어? 아니, 지금 우리는 잠깐만. 6450번 이거 타고 갑니다. 6450번. 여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선릉역으로 갑니다. 근데 선릉역에서 한번 갈아타야 돼요. 지하철로. 그래야지 회사에 갈 수 있어요. 최소 1시간 한 40분 정도.
자기
강남구청역에 도착했어요. 강남구청역. 강남구청역 아빠의 회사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잠깐만, 일로 가야 돼요. 아빠 회사의 엘리베이터.
제일 빨라요.
자, 이 가장 높은 20층에 있습니다. 더워요? Oh my God. 햇빛을 뚫어라. 여기는 아빠 회사 근처에 맛집으로 가고 있어요.
자, 강남구청역에서 가장 추천하는 바로 점심 특선. 짜란. 여기서 이게 제일 맛있어요. 이 부추족 정식이랑 요거. 자, 들어가 봅시다. 고! 문 닫았어? 저희 4명이요. 점심 되죠? 아. 오케이. 오, 짜자잔. 짜자잔. 따다다. 따다다다다.
제 이쪽으로 앉아.
와. 자, 먹방을 한번 찍어봅시다. 먹방.
제 여기 앉아.
잘 먹었습니까요? 오, 조심 조심, 깜짝이야. 아, 갈 곳은 바로 커피숍입니다. 얘가 간판이 없는데 진짜 맛있어요, 여기. 아, 블루리본 3개가 있는. 도착! 바로 요거 모자 만들러 왔어요. 오늘 와, 이쪽이래?
저쪽에 엘리베이터.
와, 재밌는 게 많네.
여기 봐봐.
뭘 적어야 되나 봅니다. 우천아, 뭐 적어야 돼? 오! 우와.
자기야, 이제 여기에다가 엄마 써줄게. 이거는 진상훈 이름으로.
채 한번 보자. 한번 봐봐.
이거는
오.
나 흰색. 나 하얀색.
자, 어떤 색이 제일 좋은지 봐봐요. 보색.
두 번째.
두 번째.
노란색.
네.
아니.
달라. 빨간색, 빨간색. 빨간색. 어, 파란색 있나? 어, 파란색 괜찮네.
지금까지 1등 빨간색. 아니.
아, 이거 약간 친구 같아. 오.
괜찮아?
괜찮아, 파란색 있나? 이 색깔 뭐야? 어머, 오, 다시 한번, 파란색 한 번만 더.
이거 가장 나은 것 같은데? 첫 번째.
아, 이 색이 낫네요. 그 색이 낫네요. 그 색이 제일 낫네요. 다시 한 번. 오.
네, 잘 만약 이거
아빠 골른 거 이거. 우찬이 어떻게 붙일 거예요? 해보세요.
네, 이렇게 붙이고.
어?
이렇게 여기 붙인 다음에 여기.
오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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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빠 거 한번 가보자.
어, 좋아. 채이도, 오, 채이.
체인 이렇게 붙인대.
왕대. 어, 예쁘다.
난 꼭.
엄마 머리 스타일. 예. 자, 우찬스. 완성한. 와우. 천천히 좀 떨어주세요. 그 다음 채이. 뒤에 그거 보여줘. 스마일.
봐봐.
아.
슈퍼차가 변신.
우리는 모자 가족. 얘는 뭐가 있는지 좀 볼게요. 1층에는 이런 게 있고요. 2층이 재밌을 것 같아요. K-팝 그라운드 전시체험전 여기 가볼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 3층 여기도 재밌을 것 같고, 4층이 바로 저희가 모자를 만든 모자샵이 있고, 5층에는 쉼터. 이게 여기가 5층입니다. 5층. 우와.
하나 찍어. 옳지. 자, 메뉴 나온다. 그 다음 출시. 연치 나왔어. 놓고. 하나, 둘, 셋. 출시. 우와. 우와.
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?
우와, 신기해.
멜론 아이스크림 아몬드.
여기 댄스, 댄스, 댄스 배웠는데. 제2의 댄스. 힙합 댄스.
<laughs> 진짜 뭐야?
오, 뭐야. 힙합 댄스.
이걸 따라하는 건가 봐. Oh yeah. 오늘은 내가 최고다. 예. 아이고. 뜬드드든드드든드든.
하이커 그라운드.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. 그러니까. 자, 가봅시다. 인천집. 오. 맞아. 맛불
이게 뭐라고? 제육보쌈.
요거랑 같이 먹어야 돼. 무조건. 무조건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오.
고기가 굉장히 커. 맛이 어때요? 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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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. 그 다음 저희는 막 표가.